부담스럽지 않고 받으면 기분 좋은 굴비를 추천해드립니다. 맛도 있고 그리고 밥도둑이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기 때문에 굴비를 많이 추천해드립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요번 명절 선물 세트는 수산물 저희 수협에서 많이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좀 수산물도 이제 많이 잘 드시고 건강에도 좋으시니까 이제 주로 하는 편이고요. 선물할 때 보면은 이제 조기나 아니면 장어, 도미 뭐 그런 종류 위주로 하고 있어요.
고등어 자반, 또 갈치 이런 거 하나하나 팩에 따로 돼 있고 요번에도 또 고등어 사놨어요. 또 품질 이런 것도 걱정돼 갖고 나는 이 수산업이니까 이거 제일 좋아해요.
네, 수협 바다마트는 산지에서 바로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물건도 많이 싱싱하고요. 값도 많이 싸기 때문에 고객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